제일 중요한 건 엔씨에스는 결국 뭐냐면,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두 가지 관점에서 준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. 엔씨에스가 이번에 처음으로 뭐 시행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데이터도 방대하고 양도 많고 카테고리의 종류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 홈페이지라든가 채용 공고를 활용해서 내가 입사해야 할 직무에 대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식과 경험과 태도를 어떻게 하면 내가 학습할 거냐, 그 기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요. 나는 우선 제일 금융권, 제일 금융권 은행에 있을 때 우리 객장을 방문하는 다양한 세대, 계층, 성별에 있는 고객들을 응대해보며 영업에 적합한 씨에스 마인드를 배울 수가 있었고, 나는 법학 전공을 했고 또 그 부분을 열심히 공부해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벌어질 수 있는 legal risk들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법대생으로서의 legal mind가 갖춰져 있다. 제가 실제로 면접 본 친구들이 삼천 명이 넘는데 자소서를 보면 자소서도 그렇고 면접 답변도 그렇고 다 액션이 똑같아. 액션의 오십 퍼센트가 뭔지 아세요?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엔씨에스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이 떠들어야 할 내용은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강점을 얘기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데 그 강점의 포장지, 그 강점의 기준점이 뭐, 뭐가 되냐? 실제적인 학생 케이스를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. 이제부터.